Hey, hi!
띵호와 주방장 2. 오늘 만들 요리는 짬뽕이라 해. 정말 맛있는 짬뽕을 어떻게 만드는지 오늘 이 띵호와 주방장이 가르쳐 주겠다 해. 이 띵호와 주방장이 하는 걸 잘 보고 친구들이 직접 한번 만들어 봐라 해. 먼저 맛있는 짬뽕을 만들기 위해선 짬뽕 소스와 식용유, 야채, 면, 물, 해물, 메추리알 등이 필요하다 해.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야채를 볶는 거라 해. 그 다음은 해물을 넣고 볶는다 해. 아주 잘 볶아야 한다 해. 야채와 해물이 익으면 물을 붓고 짬뽕 소스를 넣은 다음 잘 저으면서 끓인다 해. 저으면서 맛을 보고 싱거우면 소금을 조금 넣는다 해. 이제 짬뽕 국물이 다 만들어져 간다 해. 이때 면을 만들어야 된다 해. 면 만드는 건 아주 간단하다 해. 그냥 끓는 물에 면을 넣고 조금 후에 건지면 된다 해. 자, 이제 면을 건져 그릇에 담고 그 위에 짬뽕 소스를 뿌리고 삶은 메추리알을 위에 얹으면 맛있는 짬뽕이 완성이라 해. 아, 정말 맛있다 해. 이제 친구가 만들어 볼 차례다 해. 다 만든 다음 맛있는지 맛없는지 띵호와 주방장이 검사하겠다 해. 다 만들었으면 아래에 있는 완성 버튼을 누르라 해. 자, 그럼 시작하라 해. 한번 맛을 보겠다 해. 아, 별로다 해. 하지만 괜찮다 해. 먹을만 하다 해.
아, 그거 아니라 해. 한번 맛을 보겠다 해. 아, 깜짝 놀랐다 해. 너무 맛있다 해. 이렇게 맛있는 짬뽕은 난생 처음이라 해. 아, 한 그릇 더 만들어 달라 해. 아, 그거 아니라 해. 아, 그거 아니라 해. 아, 그거 아니라 해. 아, 그거 아니라 해. 한번 맛을 보겠다 해. 아, 맛없다 해. 가져가라 해. 우리 사람 맛없어서 못 먹겠다 해. 아, 그거 아니라 해.
아직 다 만들지 않았다 해. 아직 다 만들지 않았다 해. 아, 면과 짬뽕 국물을 이 그릇에 옮기라 해.
아, 그거 아니라 해.
아, 면과 짬뽕 국물을 이 그릇에 옮기라 해.
한번 맛을 보겠다 해. 아, 맛없다 해. 가져가라 해. 우리 사람 맛없어서 못 먹겠다 해.
아직 다 만들지 않았다 해.
아, 그렇게 하면 짬뽕 맛없다 해. 아, 그거 아니라 해. 아, 그렇게 하면 짬뽕 맛없다 해. 한번 맛을 보겠다 해. 아, 맛없다 해. 가져가라 해. 우리 사람 맛없어서 못 먹겠다 해. 아, 그거 아니라 해. 한번 맛을 보겠다 해. 아, 별로다 해. 하지만 괜찮다 해. 먹을만 하다 해. 아, 그렇게 하면 짬뽕 맛없다 해.
한번 맛을 보겠다 해. 아, 별로다 해. 하지만 괜찮다 해. 먹을만 하다 해.